독수리들의 과거와 미래가 만나는 곳, 한화이글스의 찬란했던 추억과 새롭게 펼쳐질 역사가 만나는 바로 그곳입니다. 오늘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시작될 특별한 이야기의 첫 페이지, 일 번의 김선빈, 이 번의 홍종표, 삼 번의 나성범, 사 번의 최형우, 오 번의 위즈덤, 육 번의 이유성. 시즌 두 번째 등판이고요. 개막전에서 오 이닝 동안 무실점 피칭을 보여줬었던 내일이었습니다. 일 번의 황영묵, 이 번의 최인호, 삼 번의 플로리얼, 사 번의 노시환, 오 번의 채은성, 육 번의 김태연.
폰세 선수가 시범 경기 때 워낙 임팩트가 강했어요. 여섯 가지 구종을 던지면서 타자들을 압박하면서 아 일선발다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네. 유리한 볼 카운트 폰세 자세 낮추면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첫 안타의 주인공은 기아 타이거스 김선빈입니다.
아, 역시 잘 치네요.
이 구째 번트 됐습니다. 삼 루 쪽, 삼 루수 이 루 선택, 이 루에서 포수 선행주자를 잡아냅니다. 한화이글스.
주자가 일 루에 있을 때는 번트 방향이 일 루 쪽으로 좀 가야지 좀 안전 진루권을 획득할 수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삼 루에 아무도 안 들어가도 되기 때문에.
카운트 원 앤 투 떨어뜨리는데요. 방망이 맞춥니다. 이 루수 유격수에게, 그리고 일 루까지 일 루에서도 아웃됩니다. 사 육 삼의 병살타. 민병헌 해설위원의 예측 그대로 투구한 폰세가 병살타를 만들어냅니다. 아, 이렇게 불이 들어오니까 저 독수리가 저런 느낌이군요. 어,
저 독수리가 굉장히 작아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엄청 큽니다.
엄청 큽니다.
예,
구장이 커서 그래요. <laughs> 어우. 센터 쪽으로 타구 보냅니다. 유격수 뒤로 가서 잡아냅니다. 유격수 심우준.
저거거든요.
와, 독수리 같은 움직임 심우준입니다.
저렇게 빠른 동작으로 수비 범위를 넓혀 나갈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위즈덤 선수도 뭐 엔씨의 데이비슨 선수처럼 분명히 홈런왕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떨어지는 공 헛스윙이 되면서 카운트 투 앤 투가 됐고요. 아니 그 저희가 티빙톡 보면서 여러분 중계하고 좋은 모습 보여줬었던 폰세고요. 빠른 공 헛스윙 삼진아웃. 이제 투아웃.
근데 저런 부분이 헷갈리는 거예요. 위즈덤 선수의 자꾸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드는 부분이.
다 다르게 가져가고 있는 최재훈 포수고요. 이 구 땅볼 타구 만들어집니다만 센터 쪽 좋은 코스로 빠져나갑니다. 투아웃 이후의 안타 육 번 타자 이유성입니다.
그래도 올 시즌 끝나면 에프에이가 되거든요.
그렇죠. 자, 잡아당겼는데요. 우중간 깨끗하게 떨어집니다. 주자 이 루 통과해서 삼 루까지 공 삼 루로 연결. 삼 루! 삼 루에서 아웃입니다. 삼 루에서 갑자기 공을 잡고 이유성을 속이는, 그리고 플로리얼 선수의 어깨와 정확도까지 봤었고요. 노시환의 완벽한 속임까지, 이렇게 폰세가 야수들의 도움으로 실점 없이 이닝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오늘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의 개장 첫 공식 경기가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오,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당연하네요. 어, 매진입니다. 쓰리 앤 원. 잡아당겼어요. 삼 루 쪽입니다. 삼 루수 노시환 일 루로 길게 일 루에서 어 일 루에서 세이프예요. 일 루에서 세이프. 낮은 송구 김태연이 한 번에 잡지 못했습니다.
피칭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헛스윙 또다시 빠른 공으로 승부합니다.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빠른 공. 어, 테일링까지 정말 구위가 좋네요. 원투 카운트. 낮게 헛스윙 삼진 아웃. 선두타자가 실책으로 나간 이후에 흔들리지 않고 삼진 처리하는 폰세입니다.
확실히 폰세 선수의 좀 책임감 있는 피칭이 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낮게 스트라이크 좀 걸쳐 들어갑니다. 베스트볼 이제 원 앤 투의 볼 카운트 백오십사 킬로미터의 빠른 공입니다.
지금 벌써 백오십사 킬로미터면
헛스윙 삼진 아웃. 첫 타석의 안타 그 복수를 확실히 해내는 코디 폰세입니다. 투아웃입니다.
지금은 커브볼인데 아, 굉장히 낮은 코스에 김선빈 선수가 속을 수밖에 없는 코스로
네. 변화구 들어왔습니다. 케이케이케이. 야수들의 실책. 그러나 코디 폰세는 마운드에서 단 한순간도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공격에서도 좀 보탬이 돼줘야 됩니다.
땅볼 타고 일 루 쪽 빠져나갑니다. 지난 시즌 내내 이 타수 일 안타, 올 시즌도 그 강함을 이어가는 최재훈입니다. 이제는 풀카운트 승부입니다. 땅볼 타구가 만들어져서 유격수가 잡았고 이 루로 쏩니다. 그리고 일 루에는 뿌리지 못합니다. 유격수 김규성, 심우준입니다.
이제 스위퍼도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 아, 스윙이 인정되면서 삼진 아웃입니다. 역시나 나일. 하지만 그 사이 심우준은 이 루까지 갑니다. 낮은 공 땅볼 타구 네일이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 선두타자 최재훈에게 피안타 허용. 그러나 네일 역시도 마운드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전히 양팀 일 선발의 맞대결은 영 대 영입니다. 타이거즈 입장에서는 나성범, 최형우, 위즈덤 언제든 걸리면 한 방 칠 수 있는 타자들이 기다리고 있긴 해요.
맞습니다.
걷어냅니다. 타구 우중간, 우중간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립니다. 최형우는 어느새 이 루까지 성큼성큼 서서 들어갑니다. 최형우의 이 루타 원아웃 주자는 득점권.
바깥쪽 멀리 갑니다. 카운트 one and one. 아, 지금은 투구판에서 발이 제대로 미끄러. 한화생명 볼파크 첫 타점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카운트에 여유는 없는 위즈덤입니다. 바깥쪽 공 빠졌어요. 주자는 삼 루까지 쉬어갈 수 없습니다. 갑니다. 변화구 타격. 센터 쪽 중견수 중견수 잡아냅니다. 삼 주자 태그업 공 홈으로 연결. 홈에 들어갑니다. 위즈덤의 첫 타점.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첫 득점의 주인공은 바로 이 선수 최형우입니다. 남은 아웃 카운트 하나, 남은 스트라이크 카운트 하나. 이우성 떨어지는 공에 방망이 따라 나갑니다. 삼 구 삼진. 그러나 최형우의 원아웃 이후에 이 루타가 결국 득점으로 연결됐습니다. 쓰리 투 풀카운트 승부. 공 하나 바깥쪽에 벗어납니다. 선두타자 볼넷. 주자는 다시 스타트 끊었고요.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스트라이크 존 벗어난 공. 이제 주자는 득점권이 됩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존 통과. 루킹 삼진 아웃. 아웃카운트 하나 스스로 챙기는 제임스 네일입니다. 쓰리 투 풀카운트. 네일 vs 채은성 갑니다. 바깥쪽 들어오지 않았어요. 길었던 이 승부. 네일 선수가 볼넷으로 주자를 내보냅니다. 어, 주말 시리즈의 첫 경기를 두 팀 모두 승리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스스로 극복해야 되는 네일입니다. 센터 쪽인데요. 이루수 베이스 밟고 일 루까지 일 루까지 아웃입니다. 김선빈 혼자서 만들어낸 병살타. 이렇게 원아웃 주자 이 루 일 루의 찬스, 실점하지 않는 제임스 네일이었습니다. 선두 타자는 최원준 선수입니다. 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선두 타자 최원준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그렇게 한 점을 만들어냈고요. 먹힌 타구입니다. 삼 루 쪽 방망이 끝부분과 함께 날아갔고요. 이번에 정확한 송구 보내는 삼 루수 노시환이었습니다. 투아웃. 낮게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낫아웃. 일 루로 던져서 삼진을 완성합니다. 이번 이닝 두 개의 삼진을 추가합니다. 폰세 삼진 일곱 개째 오 회까지 일 실점. 이 선수가 바로 이글스의 일 선발입니다. 이렇게 스트라이크 아웃 낫아웃 삼진 잡아낸 이후에 가면서 야수들 그리고 더그아웃에 있는 선수들 모이자 이야기해서 뭔가 이야기를 했었던 폰세예요.
저기는 이제 선수들이 좋게 받아들이면 정말 화이팅 하자는 의미로 분명히 얘기했을 거거든요.
네.
폰세 선수가 지금 워낙 침체되어 있는 분위기를 좀 더 끌어올리고자 지금 모두 다 웃고 있잖아요.
어.
한화 선수단이.
네.
어, 삼 루 자리에 변우혁 선수가 들어와 있네요. 이 년 연속 평균 자책점 일 위. 과거에 선동열 전 선수가 기록을 했었고요. 팔십오 년부터 구십일 년까지 칠 년 연속 역대 유일이고요. 삼십사 년 만에 연속 시즌 일 위에 도전하는 네일 선수입니다. 높은 공에 방망이 따라 나갑니다. 헛스윙 삼진아웃. 아, 엄파이어 캠.
아, 이동호 해설, 해설, 해설위원의 이제 그 기를 좀 받아야 되는데,
<laughs> 그러게요. 시즌 외국인 타자들 카디네스와 데이비슨 선수는 상당히 좋은데 위즈덤 플로리얼 선수는 아 약간은 좀. 헛스윙 삼진아웃. 오늘 경기 다섯 번째 삼진, 육 이닝 무실점. 기아 타이거스의 일 선발 제임스 네일이었습니다. 타석의 선두타자 위즈덤입니다. 초구부터 공략합니다. 타구는 왼쪽 왼쪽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 홈런 위즈덤. 기아 타이거스의 위즈덤이 시즌 두 번째 홈런을 선사합니다.
아, 지금은 엄청난 타이밍에서 엄청난 타구가 나왔거든요. 일 대 영으로 불안한 리드를 안고 가던 기아에게 진짜 천금 같은 일 점이 되는 위즈덤 선수의 솔로 홈런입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가져갔지만 또 언젠간 이글스 선수들이 칠, 거, 칠 거기 때문에
네, 그렇죠. 빠르게, 오, 송구 빠져요. 송구 빠집니다. 추가 진루 의사는 밝히지 않고 있는 최원준입니다. 배트 끝에 걸립니다. 높게 떴고요. 이루수 황영묵 이동 잡아냈습니다. 어렵게 잡아내는 황영묵입니다. 이렇게 투아웃. 이제 오늘 경기 백 번째 공이고요. 삼진과 볼넷 비율도 약 이 대 일. 백한 번째 공 잡아당겼습니다. 이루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일 루전 이 루 통과해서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이글스 팬분들은 이 위기를 막아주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하고 있습니다. 원투 카운트. 높은 공 헛스윙 삼진아웃. 코디 폰세 칠 회 결국 스스로 마무리 짓고 마운드에서 내려옵니다. 그러나 기아 타이거즈 위즈덤의 대형 홈런이 터집니다. 스코어 이 대 영. 경기 칠 회 말로 갑니다. 기아 타이거스에서는 이 두 점 차를 막기 위해서 전상현 선수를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음, 밀어냈습니다. 마운드 맞고 굴절됐어요. 일 루수 커버에 들어갑니다. 태그 아웃됩니다. 원아웃. 아, 이게 또 공교롭게도 다리 쪽을 맞아서 전상현 선수 괜찮을까 싶네요. 표정을 보니까 괜찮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네요. 과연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을지 전상현. 바깥쪽 공 떨어집니다. 헛스윙 삼진아웃. 이 타수 무안타 기록하고 있는 김태연.
걷어놨습니다. 타구 왼쪽으로 합니다. 이 타구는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추격의 솔로포 김태연. 이 한 방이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이글스의 첫 번째 역사가 됩니다.
아, 이러면 경기 재밌어집니다. 지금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전체적인 분위기가 지금 살아 올라오거든요.
네, 다른 걸로 바꾸시지 않을까도 싶고요. 오! 전상현이 볼넷을 내줘요. 대주자 이원석 선수가 일 루에 나가 있습니다. 주자는 스타트를 끊었어요. 이 루로 쏩니다. 이 루에서 판정은요, 세이프입니다. 이 장면인데 세이프 판정 그대로 도루에 성공합니다. 베이스캠으로 보시죠. 아, 정말 날래게 들어왔네요. 자, 그리고 볼넷. 이제 걸어서 비어있던 일 루까지 차지합니다. 여기서 대타 문현빈 선수를 내보냅니다. 한 경기 한 경기에서의 승리가 이렇게나 어렵고 그 승리를 지키기는 이렇게나 힘듭니다. 이 대 일의 스코어. 한화이글스의 칠 회 말 곽도규 선수를 지금 마운드에 올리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의 더그아웃이고요.
아, 긴장감 넘치는 순간입니다.
네, 곽도규를 지켜봅니다. 주자는 스타트를 끊었고요. 몸쪽 깊숙하게 옵니다. 볼넷. 기아의 필승조가 과연 이 경기 지켜낼 수 있을까요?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깥쪽에 빠집니다. 밀어내기 볼넷. 믿을 수 없는 칠회 투아웃 이후의 기적을 만드는 한화이글스. 타이거즈의 마운드가 흔들리고 맙니다. 동점까지는 만들어낸 이글스, 과연 그 이상을 만들 수 있을지, 그걸 또 타이거즈가 허락할지 지켜보시죠. 오!
어!
못 맞는 공이 나왔어요. 밀어내기 못 맞는 공, 마운드의 곽도규가 완전히 흔들립니다. 이렇게 역전을 만드는 한화이글스, 스코어 삼 대 이가 됩니다.
아, 이러면 마운드에는 곽도규 선수를 더 지켜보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마운드에 이준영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아직 팔 구회가 남아있습니다. 초구부터 세차게 칩니다. 이 구 걷어냈고요. 타구 왼쪽인데요. 잡을 수 없는 곳에 떨어집니다. 주자 모두 홈으로 출발. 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타점 적시타 플로리얼. 이글스의 기적의 칠 회 말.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가장 뜨거운 첫날. 이 경기 격차를 벌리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스코어딩.
결국 해내네요. 결국 해내고 이동 해설위원님의 보답합니다. 플로리얼 선수가.
믿을 수 없는 칠 회 말.
빅이닝을 만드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결국 이렇게 타이트한 경기에서 사사구를 다섯 개를 허용한다는 것은 경기를 뭐 진다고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네, 막아내야겠죠.
그렇죠.
마운드에는 이영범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네, 좋은 비거리를 보여줬고요. 센터 쪽 안타 뽑아냅니다. 김태연 직전 타석 홈런, 그리고 이번엔 안타까지. 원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땅볼 유도가 됐어요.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하지만 선행주자 포기하고 타자 주자만을 일 루에서 처리합니다. 이제 투아웃. 그러나 주자 김태연은 이 루까지 갔습니다. 투아웃 풀카운트, 모든 카운트가 꽉 차 있고요. 땅볼 타구 만들어집니다. 유격수 다리 사이로 빠져요. 이 루 주자는 삼 루 통과의 홈까지 공 홈으로 연결, 홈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타자는 이 루까지. 또 한 점을 만드는 한화이글스. 이곳의 분위기가 다시 또 뜨거워집니다. 그리고 사실 실책도 없었고요. 그 사사구가 전광판에 뼈아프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까지. 타구 담장까지 굴러가요. 이 루 주자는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타자 주자 이 루 돌았고 삼 루까지. 이도윤 삼 루까지. 공 삼 루! 삼 루에서 세이프 선언됩니다. 일 타점 적시 삼 루타 이도윤. 이글스 독수리들이 날갯짓을 활짝 펼칩니다. 스코어 칠 대 이. 자, 마운드에 이태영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몸쪽에 걸치지 않습니다. 선두 타자 볼넷. 타석에 박종호 선수입니다. 초구를 타격합니다. 먹힌 타구인데요. 좌익수 글러브 맞고 떨어졌어요. 좌익수의 글러브를 맞고 타구가 떨어집니다. 결국 이 선수가 마운드에 오르게 됐습니다. 이글스의 새로운 마무리 김서현 선수입니다. 올 시즌 세 경기 등판에서 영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 구 먹힌 타구인데요. 좌익수와 중견수, 좌익수 이동해서 잡아냅니다. 아, 김서현 선수가 입단했을 때 어, 이글스 팬분들은 많이 기억하고 계실 텐데 아, 이 선수가 팀의 마무리가 되고 싶다고.
당찬 포부를 밝혔었죠.
그렇죠.
이루려고 생각을 한다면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대타 서건창 중견수 뜬공으로 잡아냅니다. 이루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로 삼 루로 이동합니다. 타석에 들어와 있는 대타 한준수, 김서현 바깥쪽 들어오지 않았어요. 살짝 벗어나면서 주자가 볼넷으로 걸어나갑니다. 이제 상위 타선으로 올라왔고 변우혁 선수와의 승부인데요.
이 구에 방망이가 돕니다. 스트라이크 투.
공이 들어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스윙을 하다 보니까
모두가 대단한 집중력 있는 승부를 펼칩니다. 그리고 공원은 헛스윙 삼진아웃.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결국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의 첫 번째 공식 경기, 이곳의 주인은 한화이글스가 드라마 같은 역전승으로 장식합니다.
아, 결국엔 한화 이글스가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 개막전에서 승리를 따냅니다.
네,
그리고 폰세 선수의 또 승리도 가져가면서.
선수가 모아놓고 어, 격려 그리고 cheer up 분위기 끌어올리는 모습도 있었고 칠 이닝에서 어, 이 실점, 그 마지막 순간까지 추가 실점하지 않고 지켜낸 게 결국은 이글스에게는 기적과도 같은 칠 회 말 역전으로 다가왔어요.